크크크 치킨. 아, 치킨 이름이 크크크야? 유튜브 광고로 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크크크 치킨. <clears throat> 유명한 거임? 먹어봄? 신메뉴 크크크 치킨의 맛. 또 크크크일까요? 이게 뭔데?
진짜 완전 크크크네.
Crumble crunch crispy야? 아니 육십 개 치킨이 하루에 육십 마리밖에 안 튀겨, 안 튀겨도 육십 개 치킨이라며. 알았음?
음, 이- 음, 몰- 몰랐음?
어?
당연히 알았죠.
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육십일 마리 안 튀기나 그러면?
<laughs> 진짜 안 돼.
진짜 안 튀김? <laughs> 육십일 마리부터는 그냥 그날 영업 안 받음?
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진짜 바로,
아, 기름 기름 한 통에 육십 마리.
진짜 안 돼. 바로 비상해. 바로 클레임 걸림.
잠깐만, 기름 한 통에 육십 마리면은 어, 적당히 튀기는 거야? 나 치킨집을 안 해봐서 모르겠네. 샌드 치킨집 해봄?
많이 튀기는 거 아님?
그러니까 뭔가 우리 일반 가정용으로 <laughs> 생각했을 때 육십 마리 튀겼다고 하면은 많아 보이긴 하는데. 아, 원래 오, 그렇게 튀기는데 그냥 여기가 광고를 잘한 거구나. 육십 번만 튀긴다 해가지고. 근데 내가 <laughs> 뭐를 육십 번 튀긴다고는 말 안 했잖아. 크크크 하는 거구나.
완전 왈도 튀겨버려야 돼. 왈 튀김. 미쳤고.
진짜 그런 엄청난 얘기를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임? <laughs> 나를 튀겨버리겠다는 그런 엄청난 얘기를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임? 아니 진짜 대답 좀 해주세요.
진짜, <laughs>
아니 나 진짜 내가 무슨 말을 듣고 있는 거임? 아니 그니까 나를 튀겨버리겠다는 저런 험악한 얘기를 내 앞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웃으면서 한다니까? 이거 누가 사이코야? 어, 어, 귀요미 오 호는 뭐야? 아, 뭐 또 고추크림 튀김이야!
진짜 맛있. <laughs>
아, 진짜 왜 그러세요?
저건 진짜 배내야 돼.
아, 진짜. 아니, 뭐지? 아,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아, 나 얼굴 빨개졌어, 지금. 완전 수치심 느껴.
완전, 완전 튀겨졌네.
<laughs> 너무 튀김. 아니, 그, 이거 이거 고추크림 치즈버거. 어, 진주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
상했네.
이 소스가 고추크림이에요. 소스가 고추 크림치즈. 아니 고추크림이란다. <laughs> 아이씨. 아니 햇님이 자꾸 <laughs> 고추크림이라니까.
현재 그림.
크림치즈예요. 안에 있는 게 크림치즈. 맥날 안 먹는다고? 그럼 버거킹에서 하나 추천해드릴게요.
완전 헨스라이트.
제가 버거, 버거킹 추천해드릴게요. 진짜 이거 미만 잡이긴 해. 어 뭐야, 크리미 통새우 와퍼? 맛있겠는데? 아니야, 근데 솔직히 통새우 와퍼는 이 빨간 양념 때문에 먹는 거야. 맞잖아. 샌드 와퍼 먹을 줄 암?
진짜 한 번도 안 먹어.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봄.
왜 그러는 거임?
<laughs>
<laughs> 아니 통새우 와퍼도 안 먹으면서 나를 왜 튀긴다는 거임?
진짜 왈라빈 튀김 하면 먹을 자신 있어.
진짜 그럴 생각이 없음. 아무튼 통새우 와퍼 맛있어. 나는 버거, 버거킹은 아무리 몇 개 먹어봐도 그냥 가끔은 이것밖에 생각 안 나더라. 롯데리아 하나 추천해드릴게요. 저 또 롯데리아 장인이거든요. 이거 <laughs> 녹차맛, 녹차 맛이 맛있거든요. <laughs> 여기 아이스크림 잘해요 이제.
진짜 아이스크림 맛집.
<clears throat>